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이제 수학으로 다시 찾아왔네요. 자, 우리 저번에 원 심화 문제 풀었었죠? 그런데 많이 어려웠어요. 네 문제밖에 안 됐는데 많이 어려워서 여러분들이 많이 잘 못 푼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이 오답을 해오라고 했는데 어, 다른 친구들이 그냥 푼 거 보고 따라 쓰거나 아니면 제대로 할 수 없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오늘 해설 영상 올리려고 해요. 모두 이 해설 영상 보고 오답 노트 제대로 다시 해옵니다. 그럼 한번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천천히 문제 다시 풀어볼게요. 첫 번째 일 번. 똑같은 훌라후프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은 모양을 만들었대요. 점 기역, 점 니은, 점 디귿이 원의 중심이래. 원의 중심. 자, 조건 하나 나왔다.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? 점 기역, 점 니은, 점 디귿이 원의 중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어요. 그리고 또 조건 둘을 여기 그림에서 찾을 수 있어요. 뭘까요? 여기 원의 중심부터 원 위의 한 점까지 이은 선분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? 그렇죠. 두 번째 조건은 반지름의 길이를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. 반지름의 길이는 몇 센치죠? 육십 센티미터죠. 자, 그러면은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우리 선분 기역부터 디귿까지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이 네 개의 길이만 알면은 선분 기역에서 디귿까지 길이를 구할 수 있죠. 한번 볼까요? 점 기역부터 원위의 한 점까지. 그럼 이것도 반지름이겠다, 그치? 그리고 또 점 니은에서 원위의 한 점, 원위의 한 점. 여기 두 개도 반지름이에요. 점 디귿 또 원위의 한 점, 반지름. 총 반지름이 몇 개죠? 네 개죠. 그럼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반지름을 더한 값이 이 기역, 디귿, 선분의 길이겠죠. 근데 여기 조건이 또 있어. 똑같은 훌라후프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은 이 세 개의 원의 반지름은 모두 같겠죠. 그럼 여기 육십, 여기 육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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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을 총 네 번 더하니까 육십 곱하기 사겠죠? 그러면은 이백사십이라고 쓰면 끝날까요? 길이의 단위를 꼭 써주세요. 센티미터까지 써줘야 정답입니다. 알겠습니까? 꼭 단위를 적어주세요. 일 번은 쉽게 풀었을 거예요. 그 다음 이 번. 모양을 그릴 때 컴퍼스의 침을 꽂아야 할 곳의 수가 다른 하나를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. 이것도 굉장히 쉽지만 자세히 살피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예요. 자, 첫 번째 기역. 기역 보니까 총 원이 몇 개 그려져 있죠? 어, 다섯 개 그려져 있네요. 그러면은 이 원을 그리려면 원의 중심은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. 어, 어떤 색깔이 좋을까? 우선 갈색으로 해볼게요. 자, 이 원의 중심은 여기겠죠? 이 원의 중심은 여기겠죠? 자, 이 원의 중심은 여기, 이 원의 중심은 여기, 마지막 큰 원의 중심은 한 가운데인 여기겠죠? 그럼 총 몇 개일까요? 다섯 개죠. 자, 원의 중심이 다섯 개래요. 원의 중심 뜻이 뭐였죠? 그렇죠. 누름못이 눌려있던 자리예요. 그래서 컴퍼스에 침을 꽂아야 할 곳, 이것도 맞겠죠? 그럼 총 다섯 개 맞나요? 좋아요. 자, 니은 볼게요. 니은 보면은 지금 원은 하나 그려져 있고 꽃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. 이 꽃 모양 만드는 방법 우리 옛날에 한번 했었던 것 같아. 그치? 꽃 모양을 자세히 보면은 이 원을 그리다 만 것도 이 원을 그리다 만 것, 이 원, 이 원을 그리다 만 게 있어요. 자, 처음에 여기 이 원을 그리려면은 여기에 중심이 있어야겠죠. 어, 맞나요? 여기, 여기, 여기 중심이 있어야겠죠. 여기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쪽에 중심이 있어야겠죠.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반원은 밑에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반원은 오른쪽에 중심이 있어야 돼요. 총 우선 네 개 나왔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가장 큰 원을 그리려면은 한 가운데에 원의 중심이 있어야겠죠. 그러면은 총 다섯 개가 필요하네요. 그러면 우선 기역이랑 니은은 꽂아야 할 수가 같네요. 그 다음 디귿 보세요. 디귿 보니까 여기 반원 하나, 여기 반원 하나, 그리고 크게 원 하나가 있네요. 자, 벌써 답이 보이네요. 이 반원을 그리려면은 원의 중심이 여기에, 이 반원을 그리려면 원의 중심이 여기에, 큰 원을 그리려면 원의 중심이 여기에 있어야겠죠. 총 원의 중심이 몇 개 있어요? 그렇죠. 세 개 있습니다. 그럼 다른 하나 벌써 보이네요. 바로 디귿입니다. 리을은 디귿과 같은 방법으로 풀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바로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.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틀렸던 문제가 삼 번이에요. 아마 원뿐만 아니라 규칙성도 같이 나와 있어서 풀기 약간 어려웠을 거예요. 자, 삼 번 어떻게 푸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우선 어떤 규칙이 있는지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넣어서 설명해 보래요. 그러면 원의 중심 한 번, 반지름 한 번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설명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 이게 약간 어려워서 설명하기 어렵, 어렵지 않을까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굉장히 쉬워요. 한번 볼까요? 자, 첫 번째, 어디서부터 시작하든 상관없지만 우선 왼쪽부터 봅시다. 왼쪽에 원의 중심이 있네요. 그리고 원의 중심이 점점 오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동할 때 칸수를 한번 세어볼까요? 처음에 몇 칸 움직였나요? 두 칸 움직였네요. 그 다음에는 하나, 둘, 세 칸. 그 다음에는 하나, 둘, 셋, 네 칸. 따라서 여기 설명 보면은 원의 중심 먼저 설명하면은 원의 중심은 오른쪽으로 몇 칸? 두 칸, 세 칸, 네 칸씩 이동합니다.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야. 쉽죠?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으로 갈게요. 자, 반지름 한번 보자. 반지름은 처음엔 몇 칸이었어요? 한 칸이었죠. 그 다음, 그 다음 원은 하나, 둘, 둘 칸. 그 다음에 그 다음 원은 하나, 둘, 세 칸. 그 다음 원은 하나, 둘, 셋, 네 칸. 그러면은 반지름은 몇 칸씩 길어지고 있나요? 그렇죠. 한 칸씩 반지름이 길어지고 있죠. 따라서 반지름은 한 칸씩 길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쓰면 끝나요. 아, 글씨가 너무 안 좋네요. <laughs> 죄송해요. 자, 글씨는 무시하고 우선 우리 설명만 들어보자. <laughs> 설명만 들어봅시다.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나왔어요. 원의 중심 하나 채웠죠. 반지름 또 하나 채웠죠. 조건 다 맞춰서 설명만 하면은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. 다시 정리할게요. 원의 중심은 오른쪽으로 두 칸, 세 칸, 네 칸씩 이동했어요. 반지름은 하나씩 갈 때마다 한 칸씩 길어지고 있어요. 쉬웠던 문제예요.